오늘은 여기 있는 파를 심어보겠습니다. 이 파를 심어서 관찰도 해보고 다 자라면 수확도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
그래서 파를 통째로 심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초록색 부분은 잘라서 먹고요.
잘라.
밑에 있는 요 뿌리 있는 데만, 그죠? 요 정도 한 뿌리만 딱 심도록 해보겠습니다. 우선 파를 좀 자를게요. 파를 자르겠습니다. 요만큼만 남겨놓고 이렇게 자르고 나면 요 사이에서 초록색이 또 나온다고 해요. 여기 있는 파를 다 잘라볼게요. 처음 해보는 거라도 얼마큼 잘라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자, 준비가 됐습니다. 요 파를 하진이와 서진이가 심어보면 되겠습니다. 파를 심어보겠습니다. 또 깊이 파게. 됐다. 움직이지 않게 그래서 눌러주고, 또 다음 여기 뿌리가 다 안으로 쏙쏙 들어가요. 뿌리가. 됐어. 그래서 또 심고, 아직 몇 개 남았어? 아직도 많이 남았네.
이거 두껍다.
됐고, 그럼 여기 크게 됐어. 파 냄새 나지?
네.
이제 몇 개 남았어요? 두 개?
두 개.
하나 어디다 심을까?
여기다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여기다. 조그만 거 하나 심고, 여기다 심을까? 자. 그래서 잘 자랄 수 있게끔 뿌리가 드러나지 않고 얘가 휘어지지 않게끔 꾹꾹 눌러요. 이제 꾹 꾹꾹 누르고 됐나요? 자, 이제 뭘 해야 되겠어요, 서진아?
물을 줘야죠.
그렇죠. 물을 줘야죠. 자, 서진이가 한번 물을 줘보세요. 물 여기 있어요.
네. 얼마큼 줘야
그냥 전체적으로 쭉 뿌리세요.
네.
쭉 다 골고루. 오, 좀 더 아래로. 이렇게. 자, 됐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물을 다 줬고요. 내일부터 우리가 관찰을 좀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새 잎이 돋아나는지 안 나는지 관찰을 해볼게요. 오늘 대파 심기 성공!
오늘은 파 심은 다음 날이에요. 조금 자랐죠? 1cm 정도. 그리고 여기는 새 잎이 자랐어요.
이제 다음 날도 살펴볼까요?
대파 심은 지 2일 됐습니다. 볼록볼록하게 많이 올라왔네요.
오늘은 10일째인데요. 많이 자랐습니다.
오늘은 대파를 심은 지 11일째 되는 날입니다. 파가 많이 올라왔습니다. 오늘은 파 심은 지 2주째 되는 날이에요. 참 많이 자랐네요. 이제 이 파를 잘라서 떡국에 넣어 먹을 거예요. 여러분도 파를 한번 심어보세요.